이거 뭐 여기 있어요? 이 오블류 나오면은 오블류 롤테에 주셔야 돼요. 아, 깜짝이야, 오블류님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오셨 오셨어요?
잘 지내셨죠?
조금, 조금만 떨어져서 찍어줘.
아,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야.
<laughs> 아, 아 너무 부담스러워.
아, 기분 탓이에요.
아, 아 살려줘. <laughs> 아, 오셨어요?
네.
오랜만에 뵙네요.
저희 에이치알의 수많은 그 여성 기사님들 중에 오늘 촬영에 당첨되셨습니다.
네. 이번 취지는 뭔가요? 아, 너무 가까워요. 아, 잠깐만 떨어져줘. <laughs>
여자분들을 단독으로 찍은 적은 없거든요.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. 또 되게 초고수시잖아요.
응.
그죠?
<laughs>
경력이 어떻게 되시죠? 쿠친부터 하셨잖아요. 그죠?
그렇습니다. 퀵은 작년 칠월부터 했어요.
쿠친부터 하면요?
쿠치는 정확한 연도수는 그, 자, 그 작년, 재작년.
뭐 한 이, 삼 년 됐네요.
카메라, 아, 가깝다니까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<laughs> 아, 바빴습니다.
지금 아직 시작도 안 하셨네요?
밥하고 아주 바빴어요.
네. 지금 시간이 여덟 시인데 몇 시쯤 끝나시나요?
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.
몇 개씩, 몇 개 하시는데 그렇게 늦게 끝나요?
와가지고. 에? 아, 수량 몇 개 안 돼요.
아, 그래요? 근데 왜 이렇게 늦게 끝나요? 빨리 하고 가고 싶은데.
아, 여기 물, 물건을 빨리 안 줘요. 물건 네 시 반, 다섯 시에 주는데 어떻게 빨리 끝내요?
아, 이 회전 물량을요?
예, 이 회전이 여기가 간선 이슈가 되게 커가지고 일 회전에도 물건 이번 주 이렇게 우천이 있다, 날씨가 안 좋다, 그러면 일 회전도 물건을 늦게 줘요.
아, 그래서 늦게 끝나는구나.
<laughs> 예, 여기 분들 다 도넛 and 커피를 먹으면 안 돼요.
식사는 하셨나요? 아메리칸 스타일이시네요?
그렇죠? 아, 근데 제가 지금 롤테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잠깐만요.
네, 가세요. 왜요?
어?
부담스러워요?
네.
좀, 그, 좀 이따 찍을까요?
<laughs> 아, 왜 이렇게 가까이 다가와.
처음에 이거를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 이게 힘들잖아요.
네. 그냥 사실 생각 없이 시작했어요.
뭐 이렇게 남녀 차별을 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좀 이렇게 여자분들이 하면 더 힘들잖아요.
네. 네.
괜찮으세요?
괜찮으니까 이렇게 해서 다니겠죠? 잘 몰라요.
그러면은 월 수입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?
네?
월 수입.
그런 거. <laughs> 왜 항상 수입이 궁금한 거예요?
대략 대략. 아, 수, 수입이 제일 궁금한 거죠. 이거 보시는 분들도 다른 건 하나도 안 궁금할걸요? 예.
아, 근데 수입은 말해줘봤자 자기들이 막상 했을 때 못하면은 줄, 주는 거고 자, 많이 하면은 느는 거고.
어, 그쵸, 그쵸. 그러니까 지금은 은정님은 베테랑이시고 잘하시는 분이니까.
아니라고요. <laughs> 이번 달은 칠이고 달에 몇 개 하냐에 따른 거니까.
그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. 저는 제가 잘해서 이렇게 버는 거고, 저는 제가 이렇게 잘해서 버는 거고, 처음 오시는 분들은 꿈도 꾸지 마세요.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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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시킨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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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이렇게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, 도대체?
하시면서 친구분들이나 여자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가요?
다행히 친구가 없는데.
그게 왜 다행이에요?
아니, 추천하면 안 됐죠.
아, 추천하면 안 돼요?
아니, 추천해도 되는데 이거는 뭐 개인이 이제 할 수 있어야 하는 부분이니까 누가 그냥 이거 그래도 할만해 하고 하는 그런 분야는 사실 아니고 본인이 이제 아, 그쵸.
맞아야.
뭐 솔직히 기본적으로 여자랑 남자랑 체력도 다른데 힘들다기보다는 그냥 박스 하나도 못 드는 사람도 있는데.
힘드니까. 그럼 그렇게 추-, 뭐 나는 뭐 해서 뭐 잘하고 뭐 많이 벌지만 그렇게 뭐 추천할 만한 일은 아니다.
네? 아, 왜 저한테 왜 그러세요?
예?
아, 근데 너무 가까워 또.
그렇게 추천할 만한 일은 아니다.
너무 가까워. 아니, 그게 아니라 성향에 따라 다르다.
아, 어떤 성향의 사람들이 해야 되나요?
보통 좀 약간 저처럼 <laughs> 약간 좀 답답한 거 싫어하고. 저는 사무일 많이 해봤거든요.
예, 예.
사무실도 뭐 좋은데 계속 사무일만 하면은 답답해가지고
답답한 거 싫어하는 사람이 하면 좋다.
뭐, 뭐 그런 것도 이유 중에 하나. 또 뭐야?
일하셔야 되는데 지금 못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?
이거요?
물건이 안 와서 지금 어차피 못하는 거죠? 아, 물건 도대체 언제 오는 거예요?
물건 아직 다 안 왔어요. 물건요? 물건 내일 모레쯤?
물건이 내일 모레 온다고요?
<laughs> 그 정도로 늦다. 네.
아, 근데 물건이 맨날 이렇게 안 와요?
시간이 너무. 보통 어느 캠프든 이제 대부분 자체 주문을 안 하고 물건 받아오잖아요. 대부분 그 비는 시간이 있긴 한데 캠프마다 이, 이렇게 긴 데도 있고. 근데 여기는 좀 옛날부터 느렸어요. 그래서 일 회전 끝나고 이 회전 사이에 비는 시간도 되게 많고. 사람 다 기다리고 있어. 물건. <laughs> 물건 기다리고 있어요.
아, 어떤 분이 댓글로 여성분도 찍어주세요 하면서 체력적으로 할만한지, 뭐 하루에 몇 개씩 하는지 궁금하다고 댓글을 남겨주셨어요.
<laughs> 네. 뭐 하루에 몇 개나 하는 거는 사실 노선마다 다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최대치면 나, 많이 나와도 그만큼 할 수 있어요. 자기 노선 다 알면.
어, 체력적으로는 부담이 되거나 그러진 않으신가요?
특히 에? 아, 물론 힘은 드는데 하면 할 수 있죠. 막, 아, 뭐 의지만 하면 있으면 할 수 있죠.
누구나 할 수 있다?
뭐 어디 팔다리 부러지지 않거나 뭐 사지 멀쩡하면은.
아, 그, 그 정도면 할 수 있어요?
에? 아니 뭐 <laughs> 물건이 우리가 가전 막 이렇게 냉장고 들고, 아 물론 옛날에 냉장고가 나오긴 했는데 <laughs> 그렇다고 뭐 삼성 가전 우리가 그런 배송은 아니잖아요. 택배 물품이 그래도 어느 정도 그 규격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다 할 수 있어요.
이 탑차 운전하는 건 안 무서우셨어요?
<clears throat> 어, 네.
처음에?
무섭진 않고 괜찮았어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멀미가 심해가지고 옆에 타는 거보다 살아남기 위해 이제 운전하면은 멀미가 좀 덜 오거든요.
하는 걸? 어,
운전을 하고 다녀가지고. 그리고 거기 뭐지? 저 입사할 때는 신 입사하면은 거기 이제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되게 잘 알려줬어요. 거기 전문가가 있어요.
아.
지금은 모르겠는데 그때는 있었어요.
그러면은 그 운전 가르쳐 주셨던 분께 영상 편지 한번 가시죠.
<laughs> 왜 그렇게 되죠? 아니, 저 잘 가르쳐 주셔서 사고 없이 잘 다니고 있고요. 네. 음.
이걸 진짜 하네.
물량 떴나요?
네, 오늘 적습니다.
몇 개예요?
이거는 이백십이 개고요.
적은 거예요?
네, 또 이 차이 적게 나오면 좋아요.
나는 고수라 이백 개 정도는 문제없다.
아니, 그게 <laughs> 그래도 쿠팡에서 사백구십.
어?
아, 이사님 안녕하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 웬일이세요?
잘 먹겠습니다.
지나가다가 스크린으로 왔어요.
아, 진짜요?
오오오!
어, 어.
<laughs>
제 건 이렇게 던져서 주시는 건가요? 이사님 저 오늘 촬영하는지 알고 오신 거 아니에요?
뭐?
맞습니다.
<laughs>
은정님 스페셜 찍는다고 해가지고 불러왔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 제가 메인이 아니라 은정님이 메인이라.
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어차피 이사님 이렇게 찍어봤자 몇 초 안 나갑니다.
<laughs> 따라가기.
이사님 안녕히 가세요.
네, 가보겠습니다.
<laughs>
네.
첫 배송지는 엄청 좋은 아파트네요.
아, 그래요?
배송하기도 편한 아파트 아닌가요?
아, 뭐, 그렇죠. 또 엄청 편하다고 뭐라 하겠구만. 올리님 일 시키래요.
저요?
<laughs> 네.
전 이게 일인걸요?
<laughs> 아니요, 배송시키래요.
아, 좋은데요.
아, 방금 뭐, 억울한데 방 오 층 갔다 왔어요.
다 이, 다 이 층, 일 층, 이 층이고.
<laughs>
지금까지 제일 무거웠던 게 뭐예요? 쌀? 고양이 모래?
어, 아니요, 쌀이나 모래 정도. 그거는 무겁다기보다는 압축돼 있으니까. 진짜 무거웠던 거는 포장을 아예 니은자로 해놓은 그런 소파 있거든요. 큰 소파. 그래서 저만, 저보다 더 커요. 그거랑 맨날 휠체어, 수동식 휠체어인가? 그런 거 팔더라고요. 그거랑 제습기도 무거워요. 제습기는 안에 부품이 무거운 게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무거워.
그 무거운 건데 어떻게 배송하셨어요?
그냥 잘 의지로.
그냥 잘?
<laughs> 근데 들어야지 어떡해. <laughs> 그거 들고 이제 사, 오 층 가면 죽어요. <laughs>
그 쿠침부터 하셨는데 맨 처음 하실 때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 안 하셨나요?
그렇게 많이는 안 들었는데. 아, 근데 끝이 할 때 힘은 들었는데 일단 처음에 못, 엄청 못 하잖아요. 그 일을.
그니까
다른, 다른 사람한테 이제 다 같은 이제 직원 팀원이나 사람한테 피해주면 안 되니까 아, 어떻게 해야지, 일단은 내 거, 내 분량을 하지, 이, 맨날 이 생각하면서 살아가지고 일하면서 남한테 민폐 끼치는 건 싫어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도 못했어요.
네. 어. 그래도 못했다고요?
<laughs> 네. 저 잘 못해요?
근데 지금은 잘하시잖아요.
지금요? 아, 지금도 못해요? 저보다 다리도 기신데
아, 저 다리는 짧아서요. 어디 가세요?
안 올라가도 돼요.
아이, 몰라. 뭐.
이제 이 회전 물량 떴나요?
네, 오늘 저는 백이 건 네.
백이 건. 어, 금방 끝나겠는데요?